점수 잡는
Hackers.
Bitter.
Bitter. 자, 지금 쓴 약을 먹고 있지. 쓴이라는 형용사가 있죠. Bitter. Bitter. 맛이 쓴. The medicine is bitter. 그죠? Take bitter medicine. Bitter. Bitter야 원래는. 근데 이제 bitter 좀 굴려서 bitter medicine. 쓴 약이죠. 근데 take를 쓰잖아. 그럼 약을 먹다가 돼. 그래서 take bitter medicine. 쌤이 좋아하는 맛이 있어요. Bitter sweet. Bitter sweet. Sweet. Sweet은 원래 단 거죠. 근데 bitter. 쓰면서 달대. 달콤 달콤 쌉싸름 들어봤어요? 쌤이 이제 아메리카노 커피를 즐겨 마시는데 아메리카노 커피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만 맛 자체는 쓰죠. 그래서 it tastes bitter 이런 맛이 나요. 근데 거기다 시럽을 두 스푼 넣으면 어떻게 돼? Sweet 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때 달면서도 쓴 두 가지 맛이 다 있을 때 우리가 bitter sweet이라고 하죠. Bitter sweet, 달콤 쌉싸름. 인생은 bitter sweet이죠. 좀 씁쓸한 맛이 나는 힘든 때도 있고 sweet, 달콤한 또 기분 좋은 때도 있죠. 그래서 인생을 우리가 bitter sweet이라고 한단 말이야. 좋아, bitter.